민간개발사업 기획 및 관리 제삼 조 발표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주제는 동북아 시대 교통 인프라 구축 및 서해안 트라이랜드 개발사업 계획입니다. 발표자는 삼십육 기 정재헌입니다. 트라이랜드 복합개발 프로젝트의 기본 컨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라이랜드는 지도에 보이는 것처럼 남북한 서해안의 중심부에 위치한 세 개의 섬인 영종도, 송도, 강화도를 연계한 복합 프로젝트입니다. 세 개의 섬에서 각각 육해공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여 동북아 최대 물류 거점으로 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트라이랜드 입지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천은 인천국제공항을 중심으로 비행시간 세 시간 이내에 약 이십억의 인구, 백만 이상의 육십일 개 도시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영종도는 항공, 강화도는 육상운송, 송도는 물류항만으로 각각 개발되어 서로의 시너지를 나타낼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트라이랜드 복합개발의 사업개요 및 개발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개요입니다. 다가오는 통일을 대비한 교통 인프라 구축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한중일 그리고 북한과의 물류 중심지로 서해항은 최적의 입지입니다. 하늘, 바다, 땅을 아우르는 입체적 개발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영종도는 하늘, 송도는 바다, 강화도는 땅을 연계한 트라이랜드 개발을 하고자 합니다. 개발 방향입니다. 동북아 물류 거점으로 영종도, 송도, 강화도를 연계한 트라이랜드 개발입니다. 영종도는 영종도 인근의 장봉도, 모도, 시도, 신도를 연계한 간척사업으로 지금의 공항 규모를 두 배 이상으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송도는 기존 인천항과 인천신항 사이에 동북아 최대의 항만인 송도 신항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강화도는 통일 이후를 대비한 동북아 최대 역사 개발로 향후 개성, 평양, 신의주로 연결하는 교두보를 만들고자 합니다. 강화도 개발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강화도는 북한 지하자원 수출입 전초기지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강화도, 교동도, 석모도를 연결하는 커넥 레일랜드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영종도, 송도로 연계되는 철도 기간시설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지도 상단의 교동도는 북한 연결 철도망의 시작점이고 강화도는 기존 서울역과 연결됩니다. 석모도는 영종도와 송도를 연결하는 철도망이 새롭게 구축되게 됩니다. 주요 거점 시설로 Cross Express Train입니다. 이것은 남북을 연결하는 주요 거점 도시로 개발하여 물류, 인적 자원의 교류의 코어 시티로 개발하고자 하는 주요 컨셉입니다. 영종도 개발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동북아 하늘길의 관문, 영종도 인근 섬인 장봉도, 모도, 시도, 신도 등을 연계하여 약 오십일 점 육 제곱킬로미터의 간척지를 새롭게 조성하고자 합니다. 지금의 인천국제공항 규모를 두 배 이상 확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인천 제일 국제공항과 인천 제이 국제공항은 제육 터미널과 제십팔 조를 구축하는 세계적 규모의 공항이 되게 됩니다. 주요 거점 시설입니다. 아시아 최대 환승공항과 카지노시티로 복합 개발하고자 합니다. 환승공항은 한중일, 대만, 북한의 중심지로 환승공항 입지를 새롭게 구축하게 됩니다. 카지노시티입니다. 숙박과 레저 겸용 복합시설 개발로 세계 주요 카지노를 유치하여 기존 마카오의 대안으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송도 신항 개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송도 신항은 북한의 지하자원 주요 수출항이 될 것입니다. 위의 인천항과 아래의 인천신항, 그리고 가운데의 송도신항의 메가포트가 건설됩니다. 강화도에 직결된 철도역에서 영종도 송도를 연결하는 해상철도를 신설하여 지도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인천대교 철도를 연결하는 새로운 라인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송도 신항은 약 삼백 선석 규모로 건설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송도는 해상물류의 중심, 미래 해양 레저 관광도시로 개발될 것입니다. 트라이랜드 복합개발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북한 통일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북한의 지하자원과 물류동선 개척은 피할 수 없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기존 한중일에 더해진 북한의 새로운 물류거점 개발의 필요성은 절대적입니다. 항공운송의 영종도, 물류항만의 송도, 고속철도의 강화도를 연계한 동북아 최대 물류 거점 도시인 트라이랜드 개발로 우리의 꿈인 대륙 정복의 교두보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